법선 벡터를 이용해서 또 직선에 대한 벡터 방정식을 이야기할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석해 봅시다. 한 점을 지나고 어떤 벡터의 수직인 직선, 어떤 벡터의 수직인 직선. 자, 요 직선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법선 벡터라고 합니다. 이 법선, 수직인 벡터를 이용해서 이 직선에 대한 좌축을 우리가 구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죠. AP 벡터하고 그러면요, 이 법선 벡터하고는 자, 수직 관계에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이렇게 직각 표시해 볼게요. 자, 그로 말미암아 AP 벡터하고 이 수직인 법선 벡터의 내적은요, 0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AP 벡터를 우리는요, 자, OP에서 OA를 이렇게 분해시켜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자, 그 표현을요, P 벡터 빼기 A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어진 것은요, 직선의 방정식이다. 우리가 평면의 방정식에서요, 우리가 다루고 있던 직선의 방정식 일반적인 꼴하고 너무나 다르죠. 벡터 방식의 꼴은요. 자, 그래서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는요, 실제로 사용할 벡터 방정식은 밑에 이 방정식으로 유도되어 있어서 이렇게 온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P 벡터에서 A 벡터를 뺀 거. 자, P 벡터가 누구냐면 바로 요 점에 대한 위치 벡터이거든요. 그래서 X에서 A의 X좌표를 뺀 거, Y에서 Y1을 뺀 거와 이 법선 벡터의 A, B를 내적한 결과가 0이다라는 이야기였었죠. 그래서 얘네와 얘네를 곱해서 적어줬고 얘네와 얘네를 곱해서 이렇게 적어줘 봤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표현되어진 것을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 또 다른 직선의 방정식이 된 거네요. 자, 왜 이렇게 복잡한 계산을 하고 있죠? 왜 그렇다고요? 3차원 공간에서 뭔가를 다루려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것을 분배해서 생각해 볼게요. 자, 분배 생각해 보면 AX, B, O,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식이죠? C는 어디서 나온 거죠? 요 숫자 A와 X1, B와 Y1을 몽창 다 계산해서 C라고 지금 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 형태였잖아요. 그쵸? 자, 이 식에서 우리는 법선 벡터를요, 요 x의 개수, y의 개수를 우리는 법선 벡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a, b를 찾아낼 수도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얘를 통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봅시다. 2,3을 지나고 이 직선에 평행한 직선이다 라고 했군요. 조금 아까 이렇게 적혀져 있는 이 식에서의 법선 벡터를, 이것을 법선 벡터라 한다 그랬죠? A, B. 바로 A, B에 해당하는 값이 2, 마이너스 5다라는 그 사실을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앞 영상에서 우리는 방향 벡터라는 것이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었고요. 여기서는 법선 벡터라는 게 헷갈리게 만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것을 법선 벡터로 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쓴다고요? 우리가 공식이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공식을 한번 적어놔 볼 테니까요. 한번 이해해 봅시다. 플러스, 자, 옆에 있는 공식을 한번 더 적는 겁니다. 똑같은 공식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이 값이 바로 법선 벡터에 해당하는 이 2를 적는 것이고요. 그리고 요 x1의 값은요, 여기 있는 x좌표를 적는 것입니다. 그렇죠? 2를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5를 적었고요. 자, y 마이너스 3을 적어서 이퀄 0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계산해 봐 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계산하면 2x 마이너스 5y 되었고요. 15에다가 11 이퀄 0 이렇게 적어주면 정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좀 더 일반적인 풀이는 우리가요, 자, 요로 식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요것과 평행하다 그랬기 때문에 요 식을 그대로 쓰고요. 뒤에다가 2x 마이너스 5y 쓰고 c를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죠. 자, 그러면서 2,3을 얘가 지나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2,3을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4 마이너스 얼마요? 15 플러스 c equal 0이라서요. C가 11 이렇게 구해지면 이 11을 여기다 대입한 것이 곧요, 이 방정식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두 가지 다 이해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형태가 또 다르게 하나 더 생겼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생겼다라는 것을 잘 이해해주고요. 자, 그 직선의 형태에서 법선 벡터를 끄집어낸다라는 사실. 자, 이런 사실을 잘 이해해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은요, 우리가 이전에 이런 걸 배웠습니다. 어떤 점에서 직선과 이루는 거리라는 것을요, 유도하는 공식이 상당히 유도하는 과정이 복잡했습니다. 근데 벡터를 사용하면 수월해진다는 것을 여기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직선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어떤 바깥의 점이 있는데, 자, 그 점을요, A점, x1, y1이라고 두어 볼게요. 자, 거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봐서 직각되게 한 어떤 점을 찾았다라고 할게요. 자, 그 점의 좌표 H라고 어디다가 적을까요? 여기다 적어볼까요? 자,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법선 벡터가요, A, B에서 법선 벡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적어놔 볼게요. 자, 법선 벡터가 A, B다 라는 사실요. 자, 이것이 법선 벡터이기도 하면서, 자, 이 직선에 대하여는 법선 벡터죠. 근데 이 점을 지난 이 직선의 방정식의 방향 벡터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향 벡터에 대한 우리가요, 매개 변수식을 써본 적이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쓰면 됩니까? AT 이렇게 쓰면 되죠. 컴마 y1 플러스 bt 이렇게 이해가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자, 이 점이요, 또요, 이 방정식의 해이기도 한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좌표가요, 자, 이 방정식의 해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a에다가 괄호 열고 x1 자리에다가요, 자, x 자리에다가요, 요 전체 값을 여기다 넣어서 우리가 적어 볼 겁니다. x1 플러스 at 이렇게요. 플러스 b에다가요, y1 플러스 bt 그리고 더하기 c equal 0 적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전개해서 정리해봐주면, 자, a의 x1, 그리고 b의 y1, 더하기 c, 더하기, 그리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t. 식이 좀 복잡해지긴 했네요. 자, 그랬을 때 저 t 값을 한번 끄집어내보면 이렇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해가 됐고요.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가 됐는데, 자, 이걸 어디다가 써먹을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요 길이에 지금 관심이 있습니다. 자, 요 길이를 우리는요, 뭐라고 써볼까요? 이 길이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D요. 자, 그 D라는 길이는요, 어떻게 구해집니까? 이 두 점의, 그쵸, 거리, AH의 거리를 찾는 거죠. 그럼 x1과 x1 플러스 AT의 차이의 제곱, 그리고 y1과 y1 플러스 BT의 차이의 제곱을 루트 씌워서 표현하잖아요. 자, 그래서 a제곱 t제곱 플러스 b제곱 t제곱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리고 t 값을 절대값 씌워서 가져오는 게 낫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써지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절대값 씌워서 정리해봐주면 이렇게 됩니다. 루트를요. 일단 여기다 루트를 한번 적어볼게요. 제곱에 b제곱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그쵸? Ax1 그리고 by1. 이제 어디서 많이 본 식이 나옵니다. 절대값 써주고 이것도 절대값 써줄래요. 밑에 건 절대값 안 써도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해봐주면, 자, 약분되어졌어요. a제곱 b제곱 되어졌고요. 자, 전체 절대값 ax1 플러스 by1 c 이렇게 계산되어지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공식이긴 한데 벡터, 이 방향 벡터 또는요 법선 벡터, 요 직선 입장에서는 법선 벡터고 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이 직선 입장에서는요 방향 벡터가 된 이 a, b라는 벡터를 가지고서 거리 공식을 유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전체적으로 자, 법선 벡터를 알 때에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봤고요. 자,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요 앞에 있는 계수가요, 법선 벡터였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